오.
<laughs>
아, 몇 분?
저, 자, 적샤 축배를 드.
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사랑한 사랑입니다.
이부장입니다.
코하. 네, 여긴 어디죠?
아, 여기는 여주 캠핑 주막입니다.
네.
애견 동반이 가능한 캠핑장이고 중형견, 대형견까지 다 동반 가능하면서 또 사무실에는 Pub이 있어요. 그래서 코젤이 굉장히 유명한 캠핑장이죠.
그래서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빨리 피칭을 마치고 코젤 맥주를 한번 맛을 보고 싶습니다.
네.
삼십육 도, 삼십칠 도 이 정도 되는데 얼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흥건합니다.
네, 줄줄줄.
바로 피칭하도록 할게요. 싸우지 말고 아자 아자 화이팅!
재밌게 아자아자 화이팅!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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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영야 영야 가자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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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영차!
그만해.
영차! 너무 덥죠?
하...
와, 진짜.
됐습니다.
<laughs> 자자자자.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이런 날에 뭔 캠핑을 온다고. 아휴, 제정신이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야. 저쪽 먼저 꽂자.
와, 노폐물이 쫙쫙 빠지고 있어, 아주 그냥. 아, 아, 고마워. 나 왜 이렇게 땀이 눈으로 들어가지?
다 그래. 눈이 커서 그래.
여러분, 캠핑하지 마세요. 한여름 캠핑은 저희가 할게요. 아, 오,
와, 날씨 미쳤다. 와, 계곡도 오늘은 더울 것 같아. 아, 그래 진짜 거의 꺼낸 게 별로 없어가지고 금방 끝냈어.
좋아.
타프 칠 때 자기가 옆에서 잔소리를 안 하니까 되게 빨리 치지 않아? 신속하게?
내가 언제 또 잔소리를 그렇게 했다 그래.
요즘 들어서 안 하니까 되게 빨리 치지, 잘 치고. 원래 이렇게 대충 박았는데 자기가 뭐 삐뚤어졌네 어쩌네 그러면서 그때부터 막 다리 갖다 각재기 시작하면서 또 나의 페이스가 말리기 시작했어.
그랬어?
어. 그냥 가만히 옆에서 이렇게 파기 복돋아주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했으면 훨씬 빨리 늘었을 건데 자기가 옆에서 계속 조지기만 하니까 이건 여기가 안 좋네, 이건 여기가 안 되네.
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예전엔 진짜 못 쳤어, 자기가.
계속 뭘 잘 쳐.
요새는 진짜 잘 쳐. 타프.
그거?
텐트?
어?
<laughs>
<laughs> 으쯔.
사랑이랑 나란이랑.
허리는 왜 그러는 거야?
나는, 아, 나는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애도 아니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 애인데 왜 나는, 나는 선풍기 없어.
아따! 서프라이즈! 우리 사랑이를 위해서 오빠가 준비 하나 있지.
뭐야.
뭐긴 뭐야, 나란이야. 나란 선풍기 몰라? 요새 굉장히 핫한데 나란 선풍기 몰라? 나란 선풍기. 사랑씨, 사랑씨, 사랑씨.
네?
나란히 스펙은 다 숙지했어요?
네, 다 했습니다.
근무 중에 에어팟 좀 빼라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에어팟을 끼고 일해야 능률이 오르는 편입니다.
저, 저 눈깔이 저 미친 저.
파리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나란 선풍기. 최대 풍속 육 미터 퍼 세, 최대 풍속 유지시간 사 점 오 시간, 차량용 시거잭, 센터의 삼 단계 밝기 조명.
미는 거였구나.
아, 유리잔이네. 음, 시나몬. 시나몬, 시나몬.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자!
시! 차!
자!
촉샤! 으쭈아!
아. 아. 음.
아, 이 시나몬과 설탕이 기가 막히네.
음. 좋아, 좋아, 좋아.
그 옆으로 돌려가면서 먹어야겠다.
음, 맛있지?
아, 맛있어.
와, 발만 담그고 있어도 너무 못할 것 같아. 고생했어. 우리 고생 많았어. 이렇게 더운 날.
예, 일단 선풍기를 산다고 하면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은 첫 번째 가격, 그리고 두 번째 디자인, 그리고 세 번째 기능, 뭐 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가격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신일에 비해서 일단 이만 원 정도가 저렴합니다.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스노피크의 필드팬과 약간 유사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스노피크 필드팬은 그 높은 가격대에도 불구하고 그 스노피크만의 감성을 즐기시는 분들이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제품이고, 그 금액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기능에 충실하면서 색상이나 디자인도 놓치기 싫다라는 분들은 나란 선풍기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나란 선풍기가 세일을 합니다. 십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굉장히 구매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가격대가 너무 좋네요. 세일 기간에 사시면 정말 꿀인 것 같습니다. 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디자인이죠. 색상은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탄색을 아주 이쁘게 이쁘게 받고 나왔어요. 그리고 디자인 부분 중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센터에 들어가 있는 엘이디 등입니다. 센터에 엘이디 등이 들어가 있는데 그 엘이디 등을 얼마나 자주 많이 쓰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일처럼 로고를 넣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회사 로고를 넣음으로써 그 디자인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다라는 점을 신일을 사용하면서 느꼈었는데 나란 선풍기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았다. 그 엘이디를 박음으로써 포인트가 된다라는 점, 아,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기능적인 부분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최대 풍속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밖에서 너무 더울 때 이 선풍기를 사용하게 되는데 저속으로 오래 가봤자 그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어, 그런 걸로 보면 나란 선풍기는 최대 풍속은 신일에 비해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지속시간은 신일 세 시간 그리고 나란 네 시간 반, 약 한 시간 반 정도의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저번 주에 사용을 해봤는데 나란이 훨씬 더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쩔 수 없이 계속 신일을 얘기를 하게 되는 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신일 선풍기를 굉장히 잘 써오고 있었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도 얘를 미리 받아서 써봤지만 비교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맞아요.
저희가 쓰기에는 충분한 바람 세기였고 오래 지속이 되다 보니까 저번 주에 사용을 하면서 굉장히 만족을 했던 부분이었어요.
맞습니다.
네. 최대로 오래 틀어놓고 충전은 또 세 시간 만에 빨리 되니까 그 부분이 되게 좋았고, 저는 또 좋았던 게 소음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자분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차량용 시가잭을 함께 판매한다는 점입니다. 아, 저처럼 영업직, 차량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그늘에서 이렇게 차량 시동을 꺼놓고 쉬는 경우가 꽤 많은데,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아이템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파워 뱅크가 없는 차박러분들한테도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가방에 보면은 약간의 폼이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는 것보다 훨씬 좋잖아요.
그렇죠.
기본 가방도 폼이 있는 걸로 제공이 됩니다.
네. 나란 선풍기.
더러워.
이게 맛있어.
아, 시원해. 센스쟁이.
정말 매년 여름 어떻게 캠핑을 했나 싶다. 하지만 나란과 함께라면 여름 캠핑 문제 없어요.
오늘의 비장의 무기, 병맥. 더위를 날려버리겠어.
날려버려, 이씨.
가만 안 두겠어. 가만 안 두게. 아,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야, 빠텐 느낌 나지 않아? 한시가 기가 막히게 됐어요. 자, 소주.
오호.
이 병맥만이 낼 수 있는 소리. 미쳤다.
Thank you.
저!
시작.
자, 적샤! 테라! 정정라고! 테라! 이제 맥주도 노립니다.
아,
어, 좋아, 보거라. 호호호호호호호.
한 잔 더.
적샤!
으짜. 아. 와, 그리고 냉장고에 있었어가지고 너무 시원하다. 아,
병맥으로 먹으니까 맛있네.
좋네, 좋아.
아, 어?
좋네, 좋아? 좋네, 좋아.
미쳐 날뛰고 있어.
근데 또 이렇게 더워 죽겠었는데 이제 이렇게 술 한 잔 들어가고 먹을 거 들어가면은 그치, 좋다니까.
살아나지. 아우, 뭐 날씨 딱 좋구만. 뭐 덥대 누가? 딱 좋네.
조심조심. 음, 우신탕. 내가 따봐도 돼?
어, 타닥 타닥 탁 이렇게 내가 뻥 따는 거야.
타닥 타닥 탁.
어디가 어떨게. 에이, 김 뺐다. 알아보거라. 됐다. 아, 좋다.
자,
샤, 샤.
적시자.
영차, 영차, 영영차.
영영차.
어? 알았네.
<laughs>
아, 병미 진짜 맛있다.
아, 좋다.
미쳤다. 와, 파 쳐야지 이제. 음.
똘.
어.
아, 자꾸 여보한테 옮잖아.
네가?
아재 개그.
자기 아줌마야.
아직 소녀이고 싶단 말이야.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
나나 갈비 먹어보겠습니다.
오신다 꼭 드셔보세요. 그 화성인 있더라고.
야무지게 먹어야지.
흰티에
음. 음.
어떻습니까? 아, 됐습니다. 바로 삼행시 갑니다. 우!
우와.
아, 좀 약간 진부한데. 신!
신나라, 신나.
탕! 탕타라탕탕 이러면 죽는다. 저번 주 영상 보셨죠? 머리 날라간 거.
가슴 아파 진짜.
가슴 아파도 알잖았어요.
마셔.
가자 얘들아. 줘!
시작, 시작.
자, 샤. 너무 <laughs> 어, 눈빛 봤어. 경고. 어, 이 남편을 그런 눈으로. 아, 근데 일단 진짜 병매하고 캔매하고 맛이 완전 다르구나.
완전 다르구나.
진짜. 음, 내가 그게 입상이었어?
<laughs>
맛있습니까? 삼행시 한번 감.
음.
알았어, 먹어. 음.
아,
아, 밥도 먹어야지. 밥도 먹고 반찬도 먹고. 아, 국물이 너무 좋아.
흰쌀밥이 진짜 맛있어.
아, 갑자기? 감기 기운이 달아나는 것 같아. 우리 서로 딴 얘기 하자.
그냥 서로, 서로 하고 싶은 말만 하자.
어.
여기 들어있는 고사리랑 버섯도 너무 맛있어. 그냥 국물이 끝내줘.
국물이? 국물이?
끝내줘요.
어, 내 얌생이 같은데.
아.
느껴?
<laughs> 아우 진짜.
아니, 뭐.
더위의 끝에서 맥주를 마시고 맛있는 걸 먹은 이, 어, 이 기분을 느꼈어.
희열을 느낀다. 아, 알았어, 알았어.
맞아, 자기 말이 맞네. 그래서
절에서 왔다 갔다 장난치나?
우리만 받아?
아니죠. 저희 그렇게 양아치 아닙니다.
아니죠.
몇 분? 아, 두 번.
두 분. 아, 몇 분?
두 번. 아, 두 번.
어, 이거 반사판 된다. 조명되네.
그러니까.
어때? 이쁘게 나와?
아니, 안 보여, 얼굴이.
자, 그래서 응모하는 방법은 댓글에 나란을 포함시켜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추첨을 해서 커뮤니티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이랑 나란이랑. 뭐, 네, 구독, 좋아요도 해주세요.
알아서 재밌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좋았어.
좋았어.
영차.
영차.
아, 진짜 맛있다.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어, 찌찌뽕.
음. 치치? 뽕?
요새 뭐 욕구불만이야? <laughs> 내 찌찌에 관심이 많아?
아니. 아이, 그거는 와이프 찌찌에 관심이 많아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응?
없잖아.
응? 뭔 소리야? 사람들 오해하겠네.
음.
아.
뭐야, 코봉이. 밥이 모자랐어?
밥 먹을래?
얘 눈에 그 들러붙었어. 날파리.
쌍놈의 새끼.
오. 오, 소리 봐봐.
<laughs> 가자. 적. 자, 적시야.
시작! 적시자. 아, 새로 꺼낸 맥주는 진짜.
와, 와, 병맥 미쳤다.
음, 음. <laughs> 고사리 맛있어.
고사리가 원래 여자한테 좋은 거 아니야?
남자한테 안 좋다는 것만 알아.
난 뭐 크게 상관없긴 하지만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헤.
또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네요. 와, 언제 가나 했는데 이렇게 너무 뜨거워가지고. <laughs>
방금 멘트 라디오 같았다. 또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네요.
얘가 또, 또 톤이 좋아서 디제이 하면 잘해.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그거 너무 쌍팔년도 아니야?
쌍팔년도 사람이잖아. 일터에서 힘들었던 마음 쭉 내려놓으시고 이 노래 함께 즐겨봐요. 둥지 남진이 부릅니다.
하필 음악도 둥지야?
빠빠바빠빠 뭐 이런 거 아니야?
오빠 그럼 이문세 별밤 시대야?
아닐걸. 난 들어본 적은 없어. 내 라디오를 그렇게 많이 좋아한 건 아니야.
아, 진짜? 오, 여중생 여고생은 라디오인데 감성이.
라디오를 들을 만한 여유가 없이 살았어, 엄청.
또 슬프게 또 <laughs> 그럴래?
<laughs> 아, 사실이니까. 축배를 들어라. 축샤. 얘들아, 내일 보자. 뒤지겠다. 형이 오늘 완전 감기 몸살에 완전 난리도 아니었어.
맞아.
죽을 뻔했어 지금. 재밌게 봐주길 원하고 구독 좀 해주고 좀. 어? 안녕 얘들아, 또 보자. 딴 데 가자. 또 와. 내일 <laughs> 내일 엔딩도 없어. 안녕. <laughs>
우와, 올라가. 올라가. 옳지.
시. 짠!
네. 음.
저희 어제 아홉 시 반에 잤어요. <laughs> 정리하고 아홉 시에 텐트 들어와가지고 한 아홉 시 반에 잤나봐요.
일찍 자는 거에 맛들여가지고 요새 너무 일찍 자 맨날.
또 이 부장님 새벽에 열이 올랐었다 그래가지고 저는 몰랐는데.
새벽에 깨가지고 해열제 먹고 다시 잤습니다.
가방이, 가방이, 맹고 광고.
자, 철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파이팅!
아이고 착해 이뻐. 자, 저희는 철수를 다 했습니다.
네, 이제 아홉 시인데 무지하게 덥네요.
그래서 어떠셨나요?
일 박 되게 편하게 하고 가고 병맥의 맛을 아 잊지 못하겠습니다. 네, 이번 캠핑은 병맥이었다.
아, 맞아 맞아. 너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캠핑하고 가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딴, 딴 데 갔다 또 와.
딴 데 갔다 또 와. 또 보자 얘들아, 안녕. 안녕. 슝.
슝. 코봉이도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가, 코봉이는?